미리 느껴보는 가을 하늘. 화창하고 맑은 하늘을 보면서 라운딩 가는 중. 오늘은 친구들과 춘천에 있는 오너스 지씨로. 오너스 골프클럽 도착! 그림 속으로 걸어가는 기분. 기분 좋은 설레임이 시작되는 라운딩 전. 우리 카트에 짐을 실으러 갑니다.
어, 날씨 진짜 미쳤다. 진짜 짱 좋아.
출발할 때는 맞아요. 나, 나, 몇 잔은 먹어도 상관없겠지.
그 카페인 때, 어.
셋이만 안 남기면 돼.
아, 아, 아직도 대기구나? 엠제이 여기 있어 봐봐. 그림 같아. 진짜 거기 있어봐. 이래서.
오!
Good shot.
건강히
그래. 욕심 부리지 말고. 아니, 근데 티샷을 잘 쳐야겠네.
여기서 왼쪽으로 꺾여 있는 파 포홀입니다.
너무 언덕이라.
빨간 색깔 아이피 깃발 보고 치시면 돼요.
네.
아니야, 여기 화이트 티잖아.
넘겨요.
응.
아, 요거 껴달라 그래.
아.
저거 넘는데 백육십이면 넘어요. 네. 고객님 벙커 보세요, 벙커. 아, 아이피 깃발 옆에.
날씨. 그 스위스 같아.
그니까.
벙커 보세요.
와, 날씨 진짜 최고다.
어, 네, 백육십이면 넘어가요.
오, 어, 언덕인데?
옆에다 치나요?
그니까.
어, 네.
나, 나 또 망할 필인데? 너무 어려워.
아, 저 언덕, 언덕 끝에까지만 올라가면 되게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티샷을 잘 쳐야 되는 것 같아요.
그니까. 짠. 짠, 짠, 짠.
팝콘 나오면 안 시켜도 되네, 아무것도.
그러니까.
아, 세상에. 이 맛이지.
왜, 왜, 왜? 아, 술을 마셨으니까 노래가 나와요. 아.
Good shot.
와, 이제 좀 시원하다.
응.
야, 아, 맞네.
아이고.
와.
와!
어, 왼쪽으로 갔다.
잘 맞았는데.
왼쪽 갔어.
Good shot.
와, 잘
아, good shot.
잘 갔다.
갔다.
나만, 나만 못 쳐.
너만 잘 치면 돼 이제.
어, 제이 빨리 이거.
이제 떠.
왼쪽이 아닌데?
그럼 그냥 그냥 서 어 했어 지금 방향. Good shot.
오, good shot.
됐다. 하나 했다.
Good shot. 이게 방향이 진짜 중요하구나. 은비 좀 더 오른쪽 봐봐.
반대 반대. 아니야. 어, 그 아니 아니 반대. 이번 더 오른쪽.
어.
아니 아니 더. 그렇지. 응, 여기는 일로 가도 돼.
어. 아까 완전 왼쪽이었어. 그러면은 비거리 손해봐. 오, 잘 갔어.
제이야. 날씨가 너무 좋다. 안녕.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
저 계속 망했어요.
<laughs>
망저드예요.
양자들.
해저드만 그렇게 찾았어요.
<laughs>
한 십육 홀부터 살아나기 시작했어요.
음, 완전 잘 치고 있어요.
이제 좀 살아났어요.
잘했다. 음, 잘했다요.
아, 보이지 않는다.
Good shot?
Good shot!
어, good shot.
응, 이게 나.
어, 오른쪽.
오케이.
오야, 잘 봤어.
Good. 이것도 온. 어, 끝이다.
어휴.
아.
그래요? 괜찮아? 넘겼어요?
어, 그래도 뭐, 야, 갔어.
그래.
괜찮아.
나.
어, 진짜 맛있다.
그래? 알았어. 오, 야들야들.
근데 진짜 거기랑 비교가 안 돼.
그래요?
어, 거기도 맛.
거기서도 맛있었는데?
아, 또 달라.
아, 그러면 숯불만 시킬걸.
어, 이거.
나 양념 별로더라고, 그 집은.
아니야, 그 다음에 하고면
오오오, 막. 감사합니다. 와.
감자전 찐이다, 저것도. 저 내일 제일 좋아하는 감자.
감자전도 진짜 맛있겠다.